그래서 이제 그 아까 보여드린 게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알엔에이 strand 있고 뭐 이제 그래서 이제 디엔에이가 형성된 다음에 이렇게 가르죠. 가른 다음에 알엔에이가 그 세포 그 핵 밖으로 나가가지고 ribosome이라는 데 가가지고 여기서 짱짱짱짱 하면서 아미노산을 찍어내는 거예요. 근데 아까 아미노산이 뭐라고 그래요? 다 left hand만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laughs> 네? 그리고요, 이제 쭉 보시면 어, 그래서 이 디엔에이가 이렇게 쭉쭉 있는데 여기 이제 코돈이라는 게 있거든요. 디엔에이에 뭐 G, C, U, A, C, G 요거에 따라서 그게 딱 맞는 아미노산만 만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음, 여기 보면 지씨에이라고 이제 하는 코돈이 뭘 가리키나 볼게요. G니까 어디서 여기 있죠. 요 여기에 G. 그 다음에 어, C, C가 여기 있죠. A는 여기에요. 알라닌인가요? 그죠? 알라닌이라는 아미노산을 지정해요. 그래서 각각의 코돈에서 자기가 원하는 아미노산을 딱딱 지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코돈은 쫙 이제 쫙쫙쫙쫙 찍어내다가 여기서 딱 멈춰라, 멈춰라는 코돈이 있고 어디서는 시작해라 이런 코돈이 있는 거예요. 이런 게 우연히 생겼다고요? 야, 이게 이거는 이제 biology에서 굉장히 기초적인 거거든요. 근데 이 기초적인 것만 봐도 아니 이게 어떻게, 예? 이게 어떻게 우연히 생겨요? 저는 그냥 이것만 봐도 이게 어떻게 우연, 그거는 믿음이에요. 믿음. 이걸 그냥 믿고, 아니 이게 이제 우연히 생긴 게 이렇게 됐다고 믿고 거기서부터 과학을 시작하면은 정교하게 만들죠. 그러니까 모든 게 믿음에서 시작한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지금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좀 객관적으로 보세요. 이렇게 과학자들이 그렇대더라. 그냥 넘어가서 한 발짝 딱 밖으로 나갔어요. 밖으로 나가가지고 이걸 보세요. 이게 어떻게 우연히 생겨요? 어떻게 시작해라 코돈이 있고. 그러니까 요 그 아미노산이 저절로 만들어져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이 디엔에이라는 우리 몸속의 세포 핵 안에 있는 그 라이, 저기 ribosome이 아니죠. 어, chromosome이라는 게 이제 막 그 디엔에이들이 엉켜 있는 게 chromosome이거든요. 그 chromosome에서 이런 그 디엔에이가 있는데 여기에 설계도에 있, 그러니까 있는 그 설계도에 따라서 아미노산이 생성되게 돼 있어요. 아미노산이 합쳐져서 그게 합쳐진 다음에 또 이게 정교하게 정교한 순서로 해가지고 이렇게 겹쳐져서 이제 그 chemically 안정된 뭐 다이, 뭐, 뭐 thermodynamically 안정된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서 뭐 이제 손톱을 이루는 단백질, 머리카락을 이루는 단백질, 눈썹, 눈썹을 이루는 뭐 눈알을 이루는 단백질 이런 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우연히 돼요? 생각을 해보세요. 예? 그죠? 그러니까 설, 설계도가 있어야만 되는 건데 진화론에 의하면 우연히 만들어졌다는 거 아니에요. 진화론에 따라도 디엔에이가 형성이 돼야 그 다음에 아미노산이 만들어지잖아요. 아까 밀러 실험처럼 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디엔에이는 어떻게 만들어져요, 그럼? 그죠? 어떻게 정교하게 한 우연히 이런 우연히 이렇게 되는 게 어떻게 정교하게 되는 게 어떻게 그냥 생겨요? 이게 코돈도 하필이면 딱 세 쌍으로 되는 게 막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드는, 저, 나타내는 것 같지 않아요? 예? 아, 하여튼 뭐 굉장히 기초적인 biology의 이런 걸 그냥 easy language로 보여드린 거예요. 아까 그 영화 하나만 본 것도 굉장히 그죠, 놀랍죠? 예. 아니, 그런 거예요. 이거는 아유, 그죠? 그래서 제가 지금 하는 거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진화론자들이 확률적으로 낮아도 하여튼 오랜 세월을 좀, 어, 오랜 세월을 거쳐서 이게 가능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얼마나 오랜 세월이 있어야 되나, 확률이 얼마나 되냐 한번 보는데, 무슨 확률이냐면 이 아미노산이 백오십 개가, 백오십 개의 아미노산이 전부 이제 좌향자, 그죠? 좌향자한 아미노산이 백오십 개가 붙어서 어떤 functional protein이 될 확률, 우연히 그거 한번 계산해 보는 거예요. 쉬워요, 쉬워. Don't worry. 쉬워. 제가 뭘 보고 하냐면 동전, 동전. 동전인데 동전을 확 던져요. 그래갖고 떠당 떨어지면 앞면이 나올까 뒷면이 나올까 확률이 어떻게 돼요? 동전 하나. 반반, 이분의 일이죠? 그런 거예요, 그거. 자, 그거 한번 볼게요. 아, 그 다음에 두 개를 던졌어, 두 개. 두 개 던져 딱 떨어졌는데 두 개 다 한쪽 면만 나올 확률. 뭐예요? 예? 네, 사분의 일. 아, 맞추셨어요. 네, 훌륭합니다. 자, 세 개. 아, 아, 세 개는 네 개야. 육분의 일? 팔분의 일, 그죠? 이의 삼 승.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이의 삼 승이 팔분의 일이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여덟 개. 이의 팔 승. 아이고, 이건 좀 어려워요. 그죠? 이의 팔 승. 해보세요. 아, 뭐, 대단하신데요? 백오십육분의 일. 어마, 암기로 이걸 금방 하셨어요. 오, 대단하십니다. 처음인데요? 그렇게 금방 하시는 분은 제가. 이건 좀 어렵죠. 이의 백 승. 삼십 승, 십의 삼십 승분의 일이에요. 십의 삼십 승. 그러니까 이의 백 승이니까 십의 삼십 승이거든요. 그러니까 십의 삼십 승이란 것은 뭐 십이 삼십 개가 붙은 게 아니라, 시-, 아니, 그러니까 십이 공이 삼십 개가 붙은 거예요. 다 공이. 여러분 그 길, 거기, 어, 막 천둥 치고 있는데 길 가다가 벼락 맞아 죽을 확률. 그러니까 뭐 벼락을 맞을 확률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뭐 한, 그 이제 뭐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대충 한 천만 분의 일. 그러니까 천만이면 얼마예요? 십의 칠 승? 그죠? 그 다음에 우리 몸을 이루고 있는 세포의 수. 일조, 백조, 백조. 백조면 어떻게 해요? 원 trillion? 원 trillion 십의 구 승? 아, 십이 승. 십의 십이 승. 아직도 멀었네. 우리 전 지구를 이루고 있는, 어, 원자의 수. 십의 이십사 승. 뭐 하여튼 뭐 인터넷에 그렇게 써 있어요. 뭐 대충. 전 우주를 이루고 있는 원자의 수. 뭐 십의 팔십 승, 뭐 대충 그렇게 계산을 하나 봐요. 그러니까 엄청나죠, 이게. 그죠? 전 지구를 이루고 있, 전 지구에 있는 모래 알갱이의 수가 십의 이십사 승 해도 그거보다 더 큰 넘버예요. 다음, 그러니까 그거에, 그거 분의 일이니까, 그죠? 일 분, 그거 분의 일이니까 엄청나게 작은 확률이거든요. 대충 요거 똑같은 원리를 그 단백질이 어떻게 형성되느냐를 계산하는 데 쓸 수가 있어요.
따라오시고 계시죠, 지금? 예. 표정이 좀 이상해서 좀. 예, 제가 좀 표정을 잘 봐야 돼. <laughs> 예. 그래서 볼게요. 자, small protein 백오십 개, 에, 아미노산이 백오십 개가 해가지고 정교하게 원래대로 붙어갖고 어, functional, 그러니까 실제로 사용 가능한 단백질이 될 확률을 보는 겁니다. 일단 뭐 peptide bonding이 돼야 돼. 그러니까 bonding도 여러 가지 bonding이 있는데 peptide bonding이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백오십 개인데 펩타이드가 bonding이 될 확률, peptide bonding이 안 될 확률이니까 동전하고 똑같죠. 그래서 이에 백오십 승. 그거를 십, 십 배적으로 치환하면 십에 사십오 승. 와, 벌써 십에 사십오 승. 그러니까 그게 기본이고 또 하나는 좌향자, 그죠? 우향은 안 돼요. 좌향자만. 그러면 또 뭐예요? 똑같죠? 똑같아. 십에 사십오 승. 그 다음에 아미노산이 맞는 게 들어가야 돼. 잘못된 게 들어가면 또 소용이 없잖아요. 그게 이제 아미노산이 한 이십여 종 되니까 이십, 이십, 이십에 백오십 승이니까 이걸 십에 백구십오 승이에요. 근데 이제 tolerance adjustment 해가지고 뭐가 좀 잘못돼도 또 이, 이 순서를 고치는 또 기능이 있어요. 우리 몸속에. 대단해요. 하나님이 그 또 안전장치를 만들어서, 그러니까 그걸 생각해서 조금 이제 그거를 만들면 한 십에 십사 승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면은 백오십 개가 아미노산이어서 될 확률이 어, 일, 일 over 십에 사십오 승 times 십에 사십오 승 times 칠십, 그러니까 이걸 다, 다 더하면 되죠. 그렇게 하면은 십에 백육십사 승분의 일이에요. 자, 아까 우주 전체에 있는 원자의 수가 얼마라고 했어요? 십에 팔십 승. 그죠? 그러니까 십에 백육십사 승분의 일은 어떤 분이 이제 비유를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우주복을 입고 우주 선로 타고 쫙 올라가가지고 우주 어느 한가운데에서 내가 원하는 원자를 딱 잡을 확률. 그게 이제 십에 백육십사 승분의 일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빵이야, 빵. 그죠? 그리고 수학적으로 십에 오십 승분의 일 이하면 빵으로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빵도 아니야, 이건. 그죠? 이거는 절대 있어. 그러니까 수학적인 개념으로 물으면 절대 될 수 없는 이제 확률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진화론 믿는 분들은 확률이 없지만 그래도 우연히 어떤 과정으로 됐다. 우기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정교한 어떤 과학적인 뭐가 데이터가 있다 그러는데 그 근간을 딱 때려가 보면 이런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거 믿어야지만 진화가 우연히 됐다고 믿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있어요. 아, 이거는 뭐, 이건 뭐냐면 백오십 개는커녕, 왜냐면 이제 아까 이 알엔에이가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아미노산을 찍어내고 하려면 DNA 그 아까 polymerase 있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Ribosome, ribosome. 이건 이건 polymerase인가? 아, 이건 polymerase네. 그래서 저 알엔에이 만들어내는 거, 그죠? 어, 트랜스크립션 하는 거. 이게 이제 어, 삼, 삼천 개 아미노산으로 돼 있거든요. 이건 어떻게 만들어져요? 이게 만들어져야 거기서 이제 알엔에이가 만들어지고 거기서부터 또 디엔에이가 만, 카, 그 정보가 카피돼 가지고 아미노산이 만들어지잖아요. 헷갈리죠?
벌써, 벌써, 벌써 지금 기절하시려고 그러는데. 뭐 대충 그렇다고 쳐요. 대충 확률이 십에 어, 사십일만 승분의 일이에요. 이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하여튼 뭐 그래. 그러니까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저절로 생긴다? 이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믿는 게 진화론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을 믿고 부활과 재림을 믿는, 믿는 거에 한 십에 백오십 승 배의 어, 믿음으로 진화론을 믿어야 믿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니까 진화론 믿는 것도 사실은 가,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는 엄청난 신앙을 갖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근데 어려운 문제가 있어요. 아, 그 전에 어, 시간이 요거만 하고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려운 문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러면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intervene을 하셨다. 그러면 해결이 돼. 그죠? 확률이 거의 안 되는데 하나님이 개입을 하셔갖고 되게 하셨다. 그게 이제 유신 진화론이에요. Theistic evolution. 진화는 진화인데 하나님이 개입하셨다. 근데 그게 또 심각, 사실은 진화론보다 유신 진화론이 더 심각한 문제예요. 왜냐하면 진화론은 안 믿는 사람이 그러니까 당연히 안 믿죠. 맞죠? 그죠? 당연히 성경 안 믿잖아요. 그러니까 진화론 받아들이는데 유신 진화론은 교회 다 다녀. 목사님이래, 장로님이래. 그 다음에 막 바이블 아카데미 강사래. 그런데 진화론을 믿는 거예요. 아주 곤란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거는, 거기에 대해서 오늘 잠깐 얘기하고 마지막 시간에 한 한 시간 걸쳐서 이제 왜 이게 문제인지 말씀을 드립니다. 저하고 또 김인진 목사님께서 이제 해서 두 시간 이렇게 합쳐서 얘기를 마지막 시간. 그러니까 마지막 시간까지 꼭 나오셔야 돼, 계속. 그다음에 오늘 등록을 안 하셨어도 주위에 이렇게 오실 분들 모시고 오세요. 지금 몇 분 안 계시잖아요. 그죠? 얼마나 아까워요. 그죠? 예. 자, 근데 과학자들이라고 또 다 진화론 믿느냐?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여기 사인, 이게 사람 이름이에요. 왜? 헨리 셰퍼, Nobel nominee, 뭐, 아, 이거, 이거 Nobel nominee야. 이건 저, 저기, 어, 노벨상 후보. 그죠? 여기 보면 뭐 막 쫙 있어요. 한 백여 명이 사인을 했는데 뭐냐면 다윈의 진화론 문제가 있다. 이천 년도인가 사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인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막 이제 난리가 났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사람들의 이제 사인한 분의 대부분은 누가 너무 establish 돼가지고 누가 건들 수 없거나 정말 아니면 은퇴해가지고 뭐 아무리 뭐 진화론 저 틀렸다고 해도 뭐 해를 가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런 분들. 그죠? 근데 저만 해도 저, 저만 해도 이렇게 그 정교수라고 그래도 어, 이 연구를 계속 하려면 연구 자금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연구, 연구비 지원서 이런 걸 내잖아요. 그죠? 그럼 그거 누가 심사해요? 저 같은 교수가 심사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진화론 틀렸다라고 말한 게 알려지면 어떻게 돼요? 아, 이 사람 이상한 사람이네? 그럼 연구비 못 받죠? 연구 못 하죠? 그러면 이제 도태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해요. 이런 말 못 해요.
그래서 이분이 제 멘토 중에 이제 짐 투어 교수라고 라이스 대학의 유명한 교수, 그러니까 노벨상 조만간 받을 분이에요. 화학과, 화학상 쪽으로. 그래서 세, 그, 어, 유기화학 아니죠. 아, 유기화학이죠. Organic chemistry니까 유기화학 쪽에 일인자, 뭐 하여튼 뭐 일인자, 뭐 이인자 뭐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요게 뭐냐면 어, 이런 분자로 이루어졌는데 분자로 가는 자동차 막 이런 거 만든 분이에요. 분자, 분자가 저절로 걸어 이렇게 굴러가요. 막 이런 거 설계하고. 그러니까 분자를 이렇게 화학적으로 다 붙여갖고 조절하는 이 세세한 요거를 다 이 전 지구상에서 제일 많이 알고 있는 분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분이 이제 이분은 이제 진화론 반대하는 분이거든요. 창조과학자는 아니에요. 창조과학은 반대해요. 하지만 진화론은 틀렸다고 자신 있게 얘기하는 분이에요. 근데 조심스럽게 얘기해요. 조심스럽게. 어떻게 얘기하냐면 어, 여기 보면 이제 그 이분이 이제 이분이 거기 사인했어요. 이분도 여기 사인 이제 워낙 뭐 유명한 분이고 워낙 뭐 파워가 있는 분이니까 여기 사인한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이제 왜 National Academy of Science 있잖아요. 미국에 할리먼 뭐 이런 거 유명한 과학자들 모임. 거기서 레터가 와가지고 당신 이거 철회해라. 안 그러면 여기 이름 안 넣어준다. 철회 안 한다 그러니까 거기 못 들어가. 거기 들어가도 남은 분인데 못 들어가. 뭐 그런 정도의 이제 대우를 받아요. 근데 이제 그, 그, 거기 다 유명한 교수들이 있으니까 다 진화론자들이고 대부분 아니면 진화론자가 아니래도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못 하잖아요. 근데 그냥 여기 back room of science 여기 보세요. Let me tell you what goes on in the back rooms of science with National Academy members, with Nobel Prize winners. 뭐냐면 같이 앉아갖고 커피 마시면 야, 너 어떻게 생명체가 처음에 분자가 붙어갖고 이렇게 시작됐는지 너 설명할 수 있어? 그러면은 어, nope. 몰라요. 근데 public에서 가면 아, 당연히 진화론이 맞습니다. 이렇게 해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제 거기 그 학장, 우리말로 하면 학장한테 가가지고 학장은 뭐 DNA 전문가고 나는 이거 전문가인데 Let me ask you something. You are a chemist. Do you understand this? 그러면은 모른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몰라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I don't understand uh, evolution. 그래서 막 그 challenging해서 publicly 누가 나하고 커피 마시면서 evolution에 대해서 설명해서 실제로 이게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증명하면 어 내가 뭐 뭘 하겠다 이러고 했는데 아무도 challenge를 못했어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이 분자가 어떻게 붙고 이런 걸 제일 잘 아는 사람인데 아 뭐 이제 아미노산이 이렇게 되고 뭐 아, enzyme이 이렇게 되고 그런 거 말고 single molecular level로 가가지고 실제로 어떻게 시작이 돼서 이게 생명이 될 수 있는지 설명해보라. 아무도 challenge를 못해. 모르는 거예요. 과학자들이 몰라요.
근데 그 거대한 패러다임이 진화론이 맞다는 믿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질문을 던지지 못하게 지금 이 프레임 형성, 왜 요새 프레임 얘기 많이 하잖아요. 프레임이 전 지구적으로 형성이 돼 있는 거예요, 과학계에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분의 어, 이 증언 중에 In the last few years, I, I have seen a saddening progression at several institutions. I have witnessed unfair treatment upon scientists that do not accept macroevolutionary arguments. 그러니까 진화론, 진화론을 받아들이는 바, 진화론에 대해서 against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unfair treatment를 받다. 그래서 어, 이, 이분이 junior professor들한테 얘기하는 것은 완전히 네가 establish 되고 tenure도 받고 그러기 전까지는 커밍아웃 하지 말라. 조용히 있어라.